서울 대학로 백골 유해와 칠삼일 부대의 충격적인 연결고리. 지금부터 핵심만 빠르게 짚어드릴게요. 이야기는 이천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. 서울 대학로의 한 공사 현장에서 수십 구의 유골이 발견된 거예요. 근데 그 자리가 알고 보니 일제강점기 경성제국대학 의학부터였던 거죠. 그러니까 이 유골들은 그냥 평범한 시신이 아니라 제국주의 의학이 남긴 아주 잔혹한 증거였던 겁니다. 자, 첫째, 이 유골들은요, 전쟁 희생자가 아니라는 거예요. 오히려 의학 실험의 흔적을 아주 뚜렷하게 보여줍니다. 왜냐면 군복 단추나 탄피 같은 건 전혀 안 나왔고요. 대신 뼈에 정교한 톱자국이랑 드릴 구멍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거든요. 심지어 희생자 중에는 여성이나 영유아를 포함한 아이들도 열두 명이나 있었어요. 이건 그냥 해부 실습용 시신이라고 보기엔 너무 이상하죠. 둘째, 경성제국대학이 그 악명 높은 칠삼일 부대의 학문적 공범이었다는 충격적인 사실입니다. 아시죠? 칠삼일 부대. 살아있는 사람으로 생체 실험을 했던 그 비밀 부대요. 그런데 경성제대가 일본 패망 직전에 바로 그 칠삼일 부대원 스물세 명에게 박사학위를 줬다는 거예요. 더 기가 막힌 건 그 논문들이 전부 만주에서 했던 생체 실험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다는 겁니다. 이건 뭐 대학이 범죄를 연구로 포장해준 학위 세탁소 역할을 한 거죠. 그럼 대체 이 희생자들은 누구였을까요? 마지막으로 이들은 식민지 사회의 가장 힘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. 당시 일제는 연고 없는 사망자, 그러니까 길에서 죽은 사람이나 고아의 시신을 의과대학의 해부용으로 넘기는 법을 시행하고 있었어요. 특히 아이들 유골이 많았다는 건 아마 인종 비교 연구 같은 걸 위해서 고아원에서 조직적으로 데려온 표본이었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걸 의미합니다. 결국 대학로의 그 백골들은요, 화려한 거리 바로 그 아래에 묻혀서 제국주의 의학이 식민지 민중의 몸을 어떻게 이용했는지를 침묵으로 고발하고 있었던 겁니다.